현재의 전북 정치가 힘이 없다고 하는데요. 그럼 과거 집권 시절에 당 대표와 장관과 청와대 중요한 지위에 있었던 당시의 전북 정치인들은 전북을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고 도민들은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단합을 통한 정권 교체이지 야권 교체를 부르짖으며 분열을 획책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정치인들은 LH공사를 빼앗겼지만 초선인 김성주 의원은 기금본부를 이전시켰습니다. 이 차이는 기본적으로 전북에 대한 열망 그리고 진정성, 그리고 의지의 차이입니다. 화려한 명성만 가지고 전북 발전을 이루겠다고 하는 말 대신 실제로 진정성 있게 실천할 새로운 일꾼이 전라북도에 필요합니다. 예, 저는 이제 크게 핵심 공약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하나는 기금본부 이전으로 금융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서 혁신도시에 금융타운을 조성하고 금융 중심지로 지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라북도 탄소산업 육성법을 통과시켜서 전주를 탄소산업의 중심 도시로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지난 시기에 계속 추진해왔던 덕진공원 건지산을 세계적인 명소로 만들어서 한옥마을과 함께 전주를 대표하는 관광 명소로 만들어 1박 2일 도시 생태 관광 코스로 만들고자 합니다. 이 일이 가능하려고 하면 그동안 해왔던 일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제가 계속 전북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예, 탄소산업법을 발의할 당시에는 경상북도가 우리와 똑같은 탄소 프로젝트를 국제과제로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어떤 위기감이 왔습니다. 항상 TK는 남이 하고 있는 것이 좋으면 살짝 발을 거쳐서 뺏어가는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라북도 탄소산업 육성을 위한 발전법안을 발의한 겁니다. 예, 그 전주에 부족한 것을 꼽는다면은 숙박시설, 제대로 된 호텔과 그다음에 컨벤션 시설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거를 만들자고 하는 건 아주 오래되어 온 시민들의 요구였고 저희도 그걸 같이 주장하고 대변해 왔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 종합경기장 부지를 어떤 방식으로 개발할 것인가, 그 개발의 주체는 누가 되어야 되고 재원은 어떻게 마련해야 될 것이냐입니다. 그래서 저는 도시 개발에 있어서의 공공의 주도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것이 지나친 상업화로 가서도 안 되겠지만 또 상업적인 것을 배제하는 것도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 문재인한테 잘 보여서 공천 받으려고 한다. 지금 문재인이 민주당 내에서 공천의 영향력이 전혀 없습니다. 본인은 불출마했고요.
그리고 모든 공천은 시스템에 대해서 이러지 않습니까? 과거에 그러면 열린 우리당 시절에 공천받은 분들은 다 우리 정동영 의장님한테 잘 보여서 공천 받으신 건가요? 저는 우리 정동영 후보님처럼 전라북도가 키워낸 큰 인물들이 왜 더 큰 곳에서 상대인 새누리당과 경쟁해서 승리하는 길로 가지 않고 왜 이인제의 길을 걷느냐, 이거에 대한 아쉬움들이 굉장히 많은 것입니다. 그거에 대한 명분이 약하니까 친노 패권 심판 얘기하는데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정동영 후보님, 제가 친노입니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나는 김성주 의원에 대해서 김성주 의원을
아니, 그러니까 저는 경선을 통해서 되었고요. 유권자들의 지지를 받아서 됐는데 누가 그러면 제가 그랬다고 하면 지난 총선 때 제가 전략공천을 받았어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도 이 강남으로 갔기 때문에 김성주 의원이 오늘 <laughs> 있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정동영 후보님께서는 가시면서 좀 후보를 좀 키워주고 밀어주실 것이지 한밤중에 유종일 교수를 데려와가지고 이 사람 밀어라고 덕진의 시도원들 모아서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뭐 지난 얘기를 이 자리에서 얘기하고 싶진 않고요. 제가 그냥 한 가지 시간이 남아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4년의 제 활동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주 성실하게 잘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또 제가 기금본부 이전을 성사시킨 거에 대해서 저한테 직접 전화를 걸어서 아주 큰 일을 해냈다고 칭찬해 주셨고, 정동영 후보께서 이번에 선거에 당선되자고 하면 열심히 활동해온 김성주 후보가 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열심히 일한 후배를 좀 도와주고 키워줄 것이지 왜 덕진에 나와서 저를 이렇게 떨어뜨리고 대신 그 자리를 뺏으려고 하시는지 정말 듣고 싶었습니다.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아, 네. 주도권 토론 시간이 지났습니다.